아이고. 자, 이번에는 애들 산후조리용 요리를 좀 하려고 해요. 요리라고 하긴 그렇고, 네, 산후조리, 설현이가 지금 이제 아이를 낳은 지, 어제 낳았으니까요. 이제 이틀째인데, 어제 처음에는 산후조리에는 미역국이 좋다 그래가지고 이 화면에 보이는 이게 미역국이에요. 자, 이제 좀 약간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미역국인데 이걸 이제 한 3시간 정도를 꽜어요. 그냥 미역국을 사람 먹듯이 그렇게 끓이면은 잘 소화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다가 물만 넣고요. 다른 거 넣으면 안 됩니다. 물론 소고기라던가 그런 거는 넣어도 되고요. 저희는 소고기 대신 다른 걸 주려고. 예. 가끔 삼겹살은 먹였습니다만. <laughs> 예. 그래서 미역국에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팔팔 끓입니다. 팔팔 끓을 때 이제 불 약불로 해가지고 그걸 상태를 한 3시간 정도요. 어제 새벽 5시부터 제가 끓이기 시작해서 아침 7, 8시까지인가? 예, 거의 그렇게 끓였을 거예요. 계속. 좀 물이 줄어든다 싶으면 물 약간 더 붓고 붓고 해서 끓다가 그것도 잘게 또 썰어요, 미역을. 또 미역이 크면은 소화를 또 시키기가 힘들다고 그러고, 어느 분 후기에 보니까 미역이 똥에 나왔다고 그러고 그런 거 보니까 하여튼 할 수 있는 죽처럼 만들려고, 미역을 죽처럼 잘게 썰어가지고 이 냄비 안에서 가위질을 하면은 냄비가 코팅이 다 벗겨지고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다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미역, 저는 이 안에서 그래도 집게를 가지고 찝으면서 손상이 덜 가게 해서 가위질을 했는데요. 이 미역을 여기에다 다시 이렇게 이 사료통에다가 붓고 좀 이따 이제 그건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. 그래서 미역을 잘게 썰은 상태에서 국물하고 같이 주는데 국물도 처음에는 안 먹었어요. 처음엔 맛만 보고 갈증 나니까 물인가 싶어서 먹다가 얘가 나중에 두 번째 줄 때는 안 먹더라고요. 예. 근데 평소에 설현이는 저희는 이제 간을 좀 주었습니다. 털도 윤기 나게 하고, 그리고 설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눈물이 좀 있는데 그 눈물 잠대도 효과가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건 간은 얼려져 있는 거예요. 냉동, 예. 분식점에서 보통 파는 그 간을, 예, 사와서, 예, 그걸 잘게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줍니다. 처음엔 저도 잘 줄지 몰라서 간을 주면은 좀 애가 너무 좋아하고 잘 먹고 그랬는데 또 털도 윤기가 나는 것 같고, 근데 뭔가 변이 조금 약간 너무 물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간만 주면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사료도 물론 중간중간 먹이긴 했지만 나중에 생각한 게 사료하고 사료 반, 간 반 정도 1대1 비율로 해가지고 주니까 그 변이, 똥이, 예, 묽지도 않고 너무 되지도 않고 적절하게 약간 되게, 그 강아지들의 변은 약간 된 게 좋은 것 같거든요. 약간 딱딱한 것처럼. 너무 묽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떤 과학적인 근거나 어떤 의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 아닌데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료하고 간을 반씩 반씩 1대1로 섞어서 줬었는데요. 근데 애가, 그 설현이가 애를 낳는데 젖이 잘 돌려면은 영양분을 잘 공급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미역을 잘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이 미역국 안에다가, 예, 간을 이제 이걸 이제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그냥 데피면 안 되고요. 해동을 해서 일정 분량을 해동을 한 3분 정도 돌리면은 뜨겁게 약간 적절히 뜨끈뜨끈해지는데 좀 식혀서 주면 되는데, 평소에 그렇게 줬는데 이 간을 해동을 한 다음에 미역국을 여기 안에다 이렇게 붓고 사료도 붓고, 그래서 사료 1, 간 1, 그리고 미역국 적당히 채워서 미역하고 같이, 예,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좀 이따 주려고요. 어제 그렇게 줬는데 잘 먹더라고요. 그럼 미역의 영양분과 사료의 영양분과 그리고 간의 영양분이 골고루 골고루 잘 섭취가 되겠죠? 예. 요건 저의 약간 뭐랄까 영양식 중에 하나입니다. 저렴하면서도 영양이 가득 듬뿍 들어간 뭐 그런 영양식입니다.